손흥민 부활 매디슨 토트넘 선발 전술에서 밀려났다. 영국 현지 담당 기자 충격 보도. 디애슬레틱 컬럼 분석 풀버전 해설. 토트넘, 잉글랜드, 중원의 키 플레이어로 기대를 모았던 제임스 매디슨이 비판받고 있다. 매디슨은 해리 케인, 바이에른 뮌헨, 이적 후 토트넘에서 손흥민과의 공격 조합으로 기대를 모았던 선수다. 토트넘의 전 스카우트 믹 브라운은 21일 현지 시간 풋볼인사이더와 인터뷰에서 웨스트햄전에서 우리는 매디슨을 팀에서 제외하는 것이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보았고 이제 그런 일은 더 규칙적으로 일어날 것이라며 토트넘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에 이익이 된다면 스타 플레이어도 뺄 수 있다 고 말했다. 매디슨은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왼쪽 측면 공격수 손흥민의 아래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했다. 하지만 1에서 1 상황에서 후반 시작과 함께 교체됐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그 자리를 파페 사르에게 맡겼고 이후 사르의 공격 전개가 호평을 받았다. 매디슨이 빠지면서 재정비한 토트넘은 이후 8분 만에 3골을 몰아쳤다. 매디슨의 기량에 물음표를 찍은 브라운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측면에서 그를 빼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매디슨은 이번 시즌 2골 3도움, 공식전 10경기 2골 4도움을 기록 중이다. 지난 시즌 토트넘으로 이적한 매디슨은 공식전 30경기 4골 9도움의 성적을 남겼으나 만족스러운 정도는 아니다. 매디슨은 레스터시티에서 뛴 2022에서 2023 시즌 리그 30경기 10골 9도움, 2021에서 2022 시즌 35경기 12골 8도움으로 활약했다. 특히 2021에서 2022 시즌에는 공식전 총 53경기를 소화하며 18골 12도움이라는 대단한 퍼포먼스를 펼치며 주목을 받던 잉글랜드 기대주였다. 하지만 4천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기록하며 입성한 토트넘에서 활약은 아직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다. 매디슨은 이번 시즌 토트넘의 8경기에 모두 선발 출장했다. 여전히 팀의 중요한 선수로 평가받지만 이번 시즌에는 떨어진 경기력으로 비판받는 경우가 늘고 있다. 시즌 초반에는 손흥민과 움직임이 얽히는 상황도 자주 연출했다. 디애슬레틱도 매디슨이 웨스트햄전 하프타임에 교체 아웃되면서 자존심이 상했을 것이라며 사르가 시작한 공격 전개가 더 효과적이었다고 평가했다. 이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사르의 러닝 파워가 후반전에 더 도움될 것이라고 판단했다. 며 매디슨 교체 이유를 밝히면서 사르가 그 자리에서 매우 잘했다고 생각한다. 매 순간 앞으로 전진하며 상대에게 위협을 줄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했다. 고 칭찬했다. 과거 첼시에서 뛰었던 토니 카스카리노 역시 매디슨의 경기력에 실망감을 드러내며 곧 28세가 되는 매디슨은 더 이상 젊고 유망한 선수가 아니다.
스스로 채찍질이 필요하다. 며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빠진 상황에서 토트넘 주전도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비판했다. 2. 손흥민은 현대 축구의 아버지, AC 밀란 감독, 선 박스투박스. 다들 닮아라, 갑자기 극찬 왜? 저 멀리 이탈리아에서 손흥민이 언급됐다. 손흥민은 이탈리아에서 뛰어본 적이 없다. 독일에서 5년, 잉글랜드에서 10년 뛰었는데 이탈리아에서 느닷없이 손흥민이 왜 언급됐을까? 공격과 수비를 모두 잘하는 윙어의 전형으로 손흥민이 단박에 꼽혔다. 그것도 세계적인 명문 구단인 AC 밀란에서 손흥민이 거론됐다. AC 밀란을 지휘하는 파울로 폰세카 감독이 박스투박스 선수를 설명하면서 손흥민을 좋은 예로 들었다. AC 밀란은 22일 오전 1시 45분 한국 시간 이탈리아 밀라노 산시로에서 벨기에 명문인 클럽 브뤼헤와 2024-2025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3차전을 치른다. AC 밀란은 올드팬들이라면 누구나 잘 아는 클래식 명문이지만 최근엔 사정이 다르다. 리그 페이즈 1에서 2차전을 모두 패하면서 토너먼트 진출 실패 위기에 몰렸다. AC 밀란은 리버풀과 홈경기에서 1에서 3으로 졌다. 이어 지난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챔피언 바이엘 레버쿠젠과 잘 싸웠으나 0에서 1로 무릎을 꿇었다. 클럽 브뤼헤는 AC 밀란 입장에서 해볼만한 팀으로 여겨지는 만큼 승리를 목표로 할 수 있다. 경기 앞두고 열린 사전 기자회견에서는 놀랍게도 손흥민의 이름이 등장한 것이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5위에 머물러 이번 시즌엔 챔피언스리그가 아닌 한 단계 낮은 유로파리그에 참가하고 있다. 손흥민 역시 폰세카 감독을 전혀 모르는 사이일 확률이 높다. 하지만 폰세카 감독은 회견 중에 손흥민을 대놓고 거론했다. 손흥민 이름 석자가 나온 이유는 이랬다. 폰세카 감독과 함께 기자회견에 참석한 AC 밀란 대표 선수 티자니 레인더스가 자신의 역할에 대한 질문을 받은 것이다. 이에 레인더스는 난 박스 투 박스 선수다. 한 포지션에서 다른 포지션으로 움직인다. 미드필더 역할을 전부 소화할 수 있다. 며 8번 중앙 미드필더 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6번 수비형 미드필더 이나 10번 공격형 미드필더를 할 수 없다는 이야기는 아니다. 내가 필요한 곳을 결정하는 이는 폰세카 감독이라고 설명했다. 기자들은 레인더스가 설명한 박스 투 박스가 뭘 가리키는지 폰세카 감독에게 물었다. 이에 폰세카 감독이 상세하게 설명을 하다가 손흥민 이름이 나왔다. 폰세카 감독은 오늘날엔 모두가 공격과 수비를 할 줄 알아야 한다. 며 토트넘 윙어 손흥민이 박스 투 박스 선수라고 얘기했다.
사실 박스투박스는 박투박이라고도 국내에서 불리며 8번 유형의 중앙 미드필더가 주로 소화한다. 양측 페널티 박스를 줄기차게 오가며 공격과 수비에 모두 관여하는 체력과 투쟁심 넘치는 선수들의 역할을 박투박이라고 한다. 그렇게 따지면 윙어가 주 포지션으로 스트라이커까지 보는 손흥민에게 어울리는 포지션은 아니다. 하지만 폰세카 감독은 8번만 박투박을 하는 것이라는 데 동의하지 않았다. 폰세카 감독은 박스투박스 선수를 중앙 미드필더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 모두가 박스투박스 선수가 될 수 있다 고 했다. 손흥민은 지난 2015년 토트넘에 입단한 뒤 시간이 갈수록 수비력이 굉장히 늘었다. 지난 2023에서 2024 시즌 N 프리미어리그 공격수들 중 전방 압박이 가장 좋은 선수 1위에 꼽히기도 했다. 자신의 주 포지션인 공격은 물론 수비에서도 헌신하고 이타적인 플레이를 한다는 뜻이다. 지난 시즌 손흥민은 전반기까지 골결정력 1위, 찬스메이킹 1위 등 공격 지표에서 최상위권을 달리고 있었는데 그에 못지않게 상대 수비수를 압박하는 전방 수비 능력이 돋보여 영국 중계 채널인 스카이 스포츠에서도 호평받은 적이 있다. 그런 점을 폰세카 감독이 눈여겨봤다가 챔피언스리그 기자회견에서 언급한 것이다. 폰세카 감독의 말처럼 최근 축구는 갈수록 공격수와 수비수 역할이 구분되지 않는 플레이로 귀결되고 있다. 손흥민 포지션인 윙어의 경우에도 공격력 못지않게 볼을 빼앗길 경우 돌아서서 수비하는 능력이 좋지 않으면 빅리그에서 선호하지 않는다. 손흥민이야말로 현대 축구의 아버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롤모델로 오늘날 거듭나고 있다. 3. 이 형은 나이를 거꾸로 먹네. 32살에 벌써 20골 1도움 오른쪽 화살표 53골 9도움 시절보다 좋은 페이스. 이번 시즌에는 5골 폭발. 이 정도면 나이를 거꾸로 먹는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22일 한국 시간 잉글랜드 더 시티 그라운드에서 열린 2024에서 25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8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1에서 0으로 제압했다. 이날 결승골의 주인공은 노팅엄의 최전방 공격수인 우드였다. 후반 20분 팰리스의 수비수가 후방에서 넘어온 롱볼을 박스 안에서 헤더로 걷어냈다. 그런데 박스 바깥에 있던 우드가 이를 놓치지 않고 강력한 슈팅으로 크리스탈 팰리스의 골망을 가르는 데 성공했다. 결국 이 골은 경기의 결승골이 됐다. 시즌의 활약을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우드다. 우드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8경기에 출전했는데 크리스탈 팰리스전 결승골을 포함해 현재까지 5골을 기록 중이다. 그는 지금 니콜라스 잭슨, 첼시, 데니 웰백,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등과 함께 리그 득점 공동 4위에 올라있다.
뉴질랜드 국적의 최전방 공격수인 우드는 강력한 신체 조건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수와 경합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는 유형이다. 그리고 이러한 경합에서 이긴 뒤에 나오는 타점 높은 헤더 슈팅은 그의 가장 큰 장점이다. 2009년 웨스트브로미치 알비온에 입단하며 유럽 무대에 도전장을 내민 우드는 저니맨으로 거듭났다. 확실한 주전 자리를 차지하지 못하며 웨스트브로미치 시절 반즐리와 브라이튼, 버밍엄 시티, 브리스톨 시티 등으로 임대를 떠났다. 이후 2013년부터 레스터시티에서 활약한 뒤 잠시 입스위치 타운으로 임대를 떠났다. 2015년에는 리즈 유나이티드에 입단했으며 2년 뒤 번리의 유니폼을 입었다. 번리에서만 5년을 활약한 우드는 5시즌 중 4시즌 동안 프리미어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 그의 번리 통산 기록은 53골 9도움이다. 그럼에도 우드는 최고 수준의 공격수로 거듭나지 못했다. 파괴적이라는 말보다 조용히 제 역할을 하는 공격수라는 이미지가 강했다. 이어 우드는 2022년 뉴캐슬 유나이티드에 입단했지만 그저 그런 모습을 보인 뒤 2022에서 23 시즌 도중 노팅엄으로 임대 이적했다. 당시 우드의 계약서에는 3경기 출전 시 완전 이적이 자동으로 발동되는 조항이 있었고 3경기 출전에 성공한 우드는 완벽하게 노팅엄 선수가 됐다. 그러나 작년 3월 허벅지 부상으로 조금 일찍 시즌을 마무리했다. 1991년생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 이어 부상까지 당하며 우드의 선수 생활은 자연스레 마무리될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지난 시즌 노팅엄에서만 무려 리그 14골을 넣으며 부활에 성공했다. 모든 대회를 합한 기록은 35경기 출전 15골 1도움이었다. 그리고 우드는 이번 시즌 벌써 5골을 넣고 있다. 젊은 시절보다 더 좋은 페이스를 선보이고 있다. 그야말로 나이를 거꾸로 먹고 있는 우드다.